날마다 솟는 샘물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3월 23일 목요일 오늘의 말씀은 사무엘상 14장 36절에서 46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밤에 블레셋 사람들을 추격하여 동틀 때까지 그들 중에서 탈취하고 한 사람도 남기지 말자.
무리가 이르되
왕의 생각에 좋은 대로 하소서.
할 때에 제사장이 이르되
이리로 와서 하나님께로 나아가사이다.
사울이 하나님께 묻자오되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추격하리이까? 주께서 그들을 이스라엘의 손에 넘기시겠나이까?
하되 그날에 대답하지 아니하시는지라.
너희 군대의 지휘관들아, 다 이리로 오라. 오늘 이 죄가 누구에게 있나 알아보자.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아들 요나단에게 있다 할지라도 반드시 죽으리라.
하되 모든 백성 중 한 사람도 대답하지 아니하매 이에 그가 온 이스라엘에게 이르되
너희는 저쪽에 있으라. 나와 내 아들 요나단은 이쪽에 있으리라.
백성이 사울에게 말하되
왕의 생각에 좋은 대로 하소서.
이에 사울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아뢰되
원하건대 실상을 보이소서.
하였더니 요나단과 사울이 뽑히고 백성은 면한지라. 사울이 이르되
나와 내 아들 요나단 사이에 뽑으라.
하였더니 요나단이 뽑히니라. 사울이 요나단에게 이르되
네가 행한 것을 내게 말하라.
내가 다만 내 손에 가진 지팡이 끝으로 꿀을 조금 맛보았을 뿐이오나 내가 죽을 수밖에 없나이다.
요나단아, 네가 반드시 죽으리라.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이 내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백성이 사울에게 말하되
이스라엘의 이 큰 구원을 이룬 요나단이 죽겠나이까? 결단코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옵나니 그의 머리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할 것은 그가 오늘 하나님과 동역하였음이니이다.
하여 백성이 요나단을 구원하여 죽지 않게 하니라. 사울이 블레셋 사람들 추격하기를 그치고 올라가매 블레셋 사람들이 자기 곳으로 돌아가니라.
새로운 아침입니다. 암모스, 하나님은 용서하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산상수훈 가운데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아멘.
안천교회에 처음 왔을 때 몇 가지 놀란 기억이 있습니다. 첫째는 교회 건물이 너무 아름다워서입니다. 아름다운 정원과 나무들, 둥글면서도 올곧은 건축물이 참 인상적이었습니다. 둘째는 많은 분이 친절하고 겸손해서입니다. 해맑게 웃고 서로를 향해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인사를 해주실 때 마음에 진한 감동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세 번째 놀란 부분은 조금 다른 경우입니다. 참 선하게 생기신 분인데 아무렇지 않게 지체를 비난하고 험담하는 모습에 적잖이 놀란 기억이 있습니다. 아니, 하나님 앞에서 그 말에 어떻게 책임을 지시려고 이렇게 함부로 말씀하실까? 너무 아름답고 선해 보이는 겉모습과 어울리지 않는 입술의 말들로 충격이었던 것입니다. 참 감사한 것은 지금 안천교회는 겉모습과 내면 모두 아름다우신 분들이 점점 늘어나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의 사울 역시 외면과 다른 내면의 모습이 나타납니다. 아름다운 용모와 큰 키, 뛰어난 정치적 면모까지 지닌 사울이지만 그의 입술에서 나온 말들은 헛된 맹세와 비난, 그리고 저주와 죽음이기 때문입니다. 먼저 그 화살은 블레셋을 향하다가 점차 군대의 지휘관들과 온 이스라엘로 그리고 자기 아들을 향하게 됩니다. 사울은 자기 잘못은 인정하지 않은 채 타인을 향해 비난과 저주를 남발합니다. 심지어 그 비난이 자기 아들을 죽음으로 몰아가는데도 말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남이 아니라 자신의 허물부터 바라보길 원합니다. 남의 눈에 티끌이 아니라 내 속에 죄의 쓴 뿌리부터 뽑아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무엘상 13장 이후 우리는 이스라엘과 블레셋의 전쟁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사울은 사무엘을 기다리지 못하고 스스로 번제를 드림으로 망령된 행동을 했습니다. 이후 사무엘이 떠났지만 하나님께서는 요나단의 마음을 감동하셨습니다. 전쟁의 승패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린 것이 아니란 사실을 깨달은 요나단은 전쟁의 선봉에서 블레셋을 공격했습니다. 이후 히브리 사람들이 돌아오고 숨었던 사람들도 용기를 내며 전세는 이스라엘 쪽으로 기울었습니다. 그런데 사울은 여기서 백성들에게 경솔한 맹세를 하게 합니다. 원수에게 보복할 때까지 아무 음식도 못 먹고 물도 못 마시게 한 것입니다. 이때 그 사실을 몰랐던 요나단은 지팡이로 꿀을 찍어 먹음으로 맹세를 어기게 되었고 백성들은 피째 음식을 먹으며 율법을 어기는 일도 발생했습니다.
결국 사울은 큰 돌을 굴려오게 해서 피를 제거한 음식을 먹게 한 후 제단을 쌓았다는 이야기로 어제 본문이 마무리됩니다. 오늘 본문은 그에 이어지는 내용입니다. 36절을 보면 사울은 음식을 먹지 못하게 했던 경솔한 자신의 판단을 만회하고자 급히 다른 제안을 합니다. 밤중에 블레셋을 추격해서 해 뜰 때까지 탈취하고 저들을 진멸하자는 것입니다. 백성들은 이에 찬성했지만 아히야 제사장은 먼저 하나님께 물을 것을 요청합니다. 우린 여기서 구약시대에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뜻을 물었던 대표적인 두 가지 방법을 생각하며 본문을 이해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먼저는 제비 뽑기의 방법이고 다음은 우림과 둠밈의 방법입니다. 제비 뽑기는 잘 아실 것 같아 우림과 둠밈의 방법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히브리어로 우림은 빛, 둠밈은 완전을 나타냅니다. 우림과 둠밈은 출애굽기 28장과 레위기 8장, 신명기 33장에 기록된 판결 도구로 제사장의 판결 흉패 안에 들어가 있는 물체를 말합니다. 우린 이 물체가 보석인지 돌인지 또 어떻게 이것으로 하나님의 뜻을 물었는지 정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 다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 제사장의 판결 흉패에 들어있는 두 돌을 통해 당신의 뜻을 전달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37절을 보면 의외의 결과가 나옵니다. 여호와께서 사울의 질문에 답하지 않으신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왕이 물어도 말씀하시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이는 무언가 문제가 생겼다는 뜻입니다. 이스라엘 중 누군가 잘못을 범했다는 의미인 것입니다. 사울 역시 그 뜻을 알았기에 이 죄가 누구에게 있는지 알아보고자 합니다. 38절을 보면 사울의 강압적인 태도가 기록됩니다. 너희 군대 지휘관들아, 다 이리로 오라. 이 죄가 누구에게 있나 알아보자. 사울은 계속 명령어를 남발하며 고압적 태도로 그들을 호출합니다. 그리고 39절에 사울은 다시 경솔한 맹세를 합니다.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잘못이 누구에게 있든 죽으리라. 내 아들이라 할지라도 반드시 죽으리라고 말입니다. 백성들은 사울 앞에 나오긴 했지만 아무 말이 없습니다. 앞서 36절엔 사울의 뜻대로 하자고 했던 백성들이 이제는 침묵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누구보다 용모가 뛰어나 보였던 그들의 왕은 지각이 없고 경솔했으며 강압적이고 자기 중심적으로 행동했기에 그 앞에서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거나 말거나 사울은 40절로 42절까지 좀 더 확실한 방법을 강구합니다. 앞서 우림과 둠밈을 통한 질문에 답이 없자 이번엔 확실한 제비 뽑기의 방법으로 죄인을 가려내고자 한 것입니다. 강제로 맹세시켜 아무 음식도 못 먹게 만든 자신의 잘못은 모른 채 누군가 맹세를 먼저 어긴 사람만 찾아내겠다는 것입니다. 그를 찾아내 공개적으로 처단하겠다는 것입니다. 사울은 좀처럼 자기 잘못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첫째 제비는 사울과 요나단 쪽에 뽑히더니 둘째 제비에는 요나단이 뽑히게 됩니다. 이에 요나단은 겸손히 자신의 잘못을 자복합니다. 그런데 44절을 보면 교만한 사울의 망령된 말이 우리 목까지 조르는 듯합니다. 사울은 자기 아들 요나단이 반드시 죽을 것이라고 저주합니다. 그리고 만약 그렇지 않다면 하나님이 자신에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기 원한다는 망령된 말을 더합니다. 대체 사울의 자비와 겸손은 어디에 갔습니까? 사무엘상 11장에서 암몬과 전쟁에 승리했을 때 이날에는 사람을 죽이지 못하리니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중에 구원을 베푸셨음이라고 겸손히 선포했던 사울의 자비로운 모습은 대체 어디로 간 것입니까? 사울은 마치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서 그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릴지어다 하고 외치는 어리석은 유다 백성같이 말합니다. 내 아들이 반드시 죽지 않으면 내가 벌받고 또 벌을 받겠다니, 이런 망령되고 해괴망측한 말이 대체 어디에 있습니까? 그러자 45절을 보면 이제 침묵하던 백성도 도저히 참지 못하고 나섭니다. 36절에 왕의 뜻대로 따르겠다고 했다가 39절에는 조용히 침묵했던 백성들이 이제는 망령된 왕의 뜻을 거부하겠다고 나선 것입니다. 비록 요나단이 꿀을 찍어 먹은 것은 사실이지만 그는 이스라엘을 블레셋으로부터 구원한 장본인이기 때문입니다. 백성들은 외칩니다. 왕이시여, 요나단이 오늘 하나님과 동역했습니다. 그런 요나단을 결코 죽일 수 없습니다. 46절을 보면 결국 사울은 블레셋 추격하기를 그치고 돌아갔다고 하며 본문이 마무리됩니다. 헛된 맹세와 비난, 저주와 죽음으로 사람들을 궁지로 몰아가던 교만한 인간 왕이 처음으로 자기 백성들의 외면을 받게 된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오늘 우리는 이스라엘과 블레셋의 전쟁이 어떻게 마무리되는지 살펴보았습니다. 사울은 자신의 경솔한 맹세를 만회하고자 또 다른 제안을 했지만 하나님께서 이를 막으십니다. 그럼에도 사울은 자기 잘못을 눈치채지 못하고 비난의 화살을 여기저기 쏘아댑니다. 군대 지휘관들에게, 그리고 온 이스라엘에게, 그리고 자기 아들 요나단에게까지 말입니다.
그는 반드시 요나단이 죽으리라고 저주까지 하며 헛된 맹세를 남발하지만 백성들은 사울의 손에서 요나단을 구해냅니다. 교만한 인간 왕이 백성의 외면을 받은 것입니다. 오늘 사울의 모습을 통해 우리 자신을 들여다봅니다. 혹시 우리도 사울과 같이 늘 잘못된 판단을 하며 사는 존재가 아닙니까? 혹시 우리도 내 잘못을 고백하기보단 남의 잘못을 찾아 헐뜯는데 익숙한 사람이 아닙니까? 다른 사람의 잘못을 걱정한답시고 공공연히 떠들고 다니며 그 사람이 나의 몸이고 나의 지체인 것을 잊고 사는 것이 부족한 우리의 모습은 아니겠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산상수훈 가운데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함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말씀을 마무리하고 개인적인 기도 제목과 자신이 속한 공동체를 위해서 또 한국교회와 세계 열방을 위해서 기도하길 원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